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중구 영주동 메리놀 병원입니다. 아, 요 중구 영주동 메리놀 병원입니다. 예, 메리놀 병원 담벼락에 보면은 예, 게시판이 있습니다. 예, 게시판이 있습니다. 어, 일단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예, 메, 메리놀 중구 영주동 메리놀 병원 담벼락 게시판입니다. 어, 부산시 중구 영주동 메리놀 병원 담벼락 게시판입니다. 예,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예, 이것으로서 어, 메리놀 병원 중구 영주동 메리놀 병원 담벼락 게시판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 예, 끝마치겠습니다.